황혼 이혼을 하고 서로 다른 길을 걸어온 지 십팔 년. 그 긴 시간이 무색할 만큼 저는 오늘 그 사람을 다시 마주쳤습니다. 심장이 정말 멎을 뻔했어요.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익숙한 뒷모습이 눈에 들어왔고 저는 순간 시간이 멈춘 듯 몸이 굳어버렸습니다. 혹시 아닐 거라고, 제 눈이 잘못 본 거라고 스스로를 설득해 보았지만 그 사람이 천천히 돌아섰을 때 그 따뜻했던 눈웃음과 주름진 눈가를 보며 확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전 남편이 맞았습니다. 우리는 조용히 시선을 마주쳤습니다. 서로 놀라 말문이 막혀버린 듯 몇 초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저도 그 사람도 우리 둘 다 그 순간을 예상하지 못했겠지요. 십팔 년 동안 쌓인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오는 느낌이었습니다. 분노도 미움도 후회도 아닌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묘한 감정들이었어요. 그가 먼저 말문을 열었습니다. 잘 지냈어요? 그 목소리가 생각보다 너무 부드러워서 저는 괜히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. 나이를 먹어도 사람의 목소리는 남아있나 봅니다. 짧은 인사를 나누는 동안 그가 저를 바라보는 눈빛에서 여러 감정이 섞여 있는 게 느껴졌습니다. 미안함, 그리움, 그리고 어쩌면 아직도 남아있는 따뜻함 같은 것들. 저 역시 당황스러웠지만 마음 한편이 이상하게 편안하더군요. 예전에 우리는 서로에게 상처만 남기고 헤어졌지만 이렇게 시간이 지나 다시 마주하니 그 모든 감정이 조금은 다른 모양으로 변해 있었습니다. 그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. 언젠가 괜찮다면 밥 한번 해요. 할 말이 있어요. 그 말이 왜 그렇게 제 가슴을 흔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십팔 년 전에는 들을 준비가 안 돼 있던 말일 수도 있지만 지금의 나는 과거의 나와는 많이 다르니까요. 집으로 돌아오는 길 마음이 조용히 떨렸습니다. 운명이라는 단어를 믿어본 적 없었는데 오늘은 왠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정말 이게 우연일까요? 아니면 놓쳤던 인연이 다시 한번 조용히 나를 찾아온 걸까요?